하늘에서 본 풍경은 포기했지만 맞은편에서 다리를 보기 위해 이동해 보는데, 오! 옆에 시베리아 횡단열차도 같이 달리고 있네.
짠! 찬민아, 우리가 지금 아까 말한 그 다리를 지금 건너왔잖아. 그 중요한 다리를 우리가 건너왔어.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우린 또 건너갈 거야. 지금 왔다 갔다 다리를 이렇게 하고 우리를 또 하차시켰어, 지금 여기서. 아!
우리 아무르강 3.4km 길이의 다리, 그 3.9km의 다리 중요한 다리고 옆에 시베리아 횡단 열차
아무르강을 건너온 거야. 아씨.
너무 중요하고 좋은 봐야 될 곳입니다.
아, 시베리아.
근데 이거를 몇 번을 지금 어제 밤부터 몇 번을 지금 보는 이유가 뭐냐?
찬민아, 내가 들었거든?
어?
이유가 없어.
뭐?
지금 우리가 저녁 8시 반 기차거든? 시간 남는다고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 지금! PD 님이
그러면
아!
또 이게 거기 또 간대.
그래도 이게 의미가 있는 다리를 우리가 건넌 거니까.
중국의 마지막 황제가 푸이 황제가 여기 한 5년 살았대, 하바롭에.
진짜?
거기를 간대. 거길 왜 갔을? 그거는 중국 편 할 때 가야지. 중국 편 할 때, 러시아 편 할 때.
찬민아, 안 간다고 좀 전해줘.
푸이가 어?
안 간다고 전해줘.
나도 안 가.
아! 나도 나가도.
내가 따뜻하게 해줄게. 녹여줄게 내가.
만국유람기 그전 걸 많이 모니터했지만 정말 막 놀이기구 타고 스카이다이빙 하고 유람선 타고 그러던데 그만하자.
나 못 이해해. 나 못해. 나 이거
그래, 보자는 측면.
미국 하필 왜 이 절이 미국이야? 우리는 미국을 보고 왔다고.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야경 렌트카 빡 타고 미국을. 뭐야 이거? 뭐 이거 어디야 이거?
뭔데 이게, 뭔데 이게, 이게 뭔데 이게, 이게 뭐 유명한 뭐야?
경부고속도로에 있는 거.
이게 도대체 뭔데 이게?
그럼 니네 마음 알지. 야, 그래도 니네가 언제 러시아 중국 국경에 가보겠어? 어? 40분 동안 비포장 도로를 달리니 국경이 보인다. 오! 저기 중국이 세운 경계비가 보이네.
아, 윤수야, 윤수야 일어나. 윤수야 일어나. 왔어. 나와봐. 나와봐.
가자, 기차 타러.
아니야, 기차가 아니라 나와봐.
응, 기차 타러 와봐.
저기 끝에 탑 보이죠? 탑. 10원짜리 동전에 있는 것처럼 탑 있잖아. 저기가 뭔지 알아? 중국 땅이야. 저기 중국 땅이야.
걸어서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걸어서 가면 돼. 중국을. 중국 가고 싶으면. 그러니까 지금 그냥 우리 손잡고 걸어서 만국유람기 중국 편 찍으면 돼, 가서.
응. 아, 그래? 이걸 또 받는 거야?
이거를 러시아가 얼마 전에 2004년도인가? 중국 와서 줬대, 이 땅을.
원래 러시아 땅이었는데?
줬대. 우리가 근데 여기를 왜 왔냐?
그 왜 온 거야, 여기를?
여기가 어떤 그 역사적인 의미와 어떤 러시아의 역사와 이런 거에 대해서 뭐가 이제 중요하냐? 그게 아니고 그냥 기차 시간 아직 3시간 남았잖아. 갈때 후이는 지나왔고 갈 데가 없으니까 내린 거야. 내려서 한번 보고 가는 거지. 저기 중국 국경.
아직 4시간 남았네?
어?
네.
아, 바람!
4시간이 남았어.
아, 바람!
여기가 뭔데 그랬어? 여기가 뭐 아무것도 없잖아. 가야.
아무것도 없어! 개도 없어, 개도!
편의점!
아무것도 없어. 동물도 없어. 새도, 새 한 마리도 없다. 야, 이런 데를 우리가 왔다.
피자 파는 사람도 없어?
이런 데를. 누구와? 만국유람기 PD와 함께.
아니, 언제 가는 거야, 우리 블라디보스톡. 여기 너무 춥다.
기차를 그냥 빨리 끊으면 되잖아.
여기 너무 추워.
빨리. 빨리. 자, 일단 왔으니까 중국 봅시다, 한번. 어? 그래도 신기하네.
봤잖아.
어.
봤잖아, 중국.
시간 많잖아. 느긋하게 보자.
뭐라도
인사도 한번 해보고, 你好,你好,你好.
중국까지.
어? 중국까지 던지기? 중국까지 던지기? 오른쪽으로 돌아. 그렇지. 철로 던져. 철로 던져. 철로! 던져! 가! 중국으로 가! 러시아 땅 밟지도 마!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